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전 유성구 봉명동에 위치한 리베라아이누리5차 오피스텔을 소개합니다. 유성온천역과 NC백화점 도보 10분 안쪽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으로 주변 상권 아주 좋습니다. 건물 내 편의점, 식당, 커피 전문점 등이 있어 편리하고 병원, 은행, 영화관, 피트니스 등을 도보 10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오피스텔과 도시형생활주택 지상 15층에 총 468세대이며 해당 호실은 4층 남향입니다. 용도는 오피스텔이며 금액은 500에 45입니다. 관리비는 8만원대로 인터넷과 TV가 포함됩니다. 실평수 8평의 큰 원룸으로 해당 사진에는 베란다가 있는데요. 현호실은 베란다가 확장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